여름을 맞아 특별한 수박 대결을 펼칩니다. 꿀수박부터 애플수박까지 다양한 수박들을 맛보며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. 역대급 수박들의 짜릿한 대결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여름, 입안 가득 달콤함이 터지는 고당도 수박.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 킬로그램 미만의 부담없는 크기로 시원한 주스를 만들어 즐기기에도 제격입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사 위입니다. 새벽 경매로 싱싱하게 수확한 십이 브릭스 고당도 수박. 달콤한 맛이 일품이며 칠에서 팔 킬로그램의 넉넉한 크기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아요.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고. 지금 바로 이만 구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고니네농수산 꿀수박 재구매율 일 위의 달콤함을 경험하세요. 사 킬로그램의 넉넉한 크기에 놀라운 당도를 자랑합니다. 지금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팔천구백 원에 맛있는 행복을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, 풀무원 아임리얼 수박 주스 칠백 밀리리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수박의 달콤함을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한반도 까망 애플수박 이 킬로그램 미만으로 시원하고 맛있는 수박 한 통을 만원에 만나보세요. 싱그러운 수박.